남양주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대비 삼억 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이 아파트의 분양가는 구십칠 타입 기준 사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랬던 아파트가 상승장에서 매매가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팔억이나 상승했습니다. 현재의 시세는 어떨까요? 부동산 상승기에 구리, 남양주 부동산은 특히 신도시 택지 개발과 지하철 호재, 그리고 역세권 개발 같은 호재들로 일 년 만에 수억씩 오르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소유자 현황처럼 투자 경험이 없는 이공삼공 세대들이 최고가에 계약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입지가 좋은 곳들도 좀처럼 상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고점에 투자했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 내놓고 있고 매물이 점점 쌓이면서 호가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구리와 남양주 아파트는 실거주보다는 외지인들의 갭투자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특히 다산신도시와 별내지구, 그리고 구리 토평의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지금은 투자했던 분들이 매물을 계속 내놓으면서 시세보다 저렴한 호가 매물이 쌓이고 있고, 분양권은 분양가 그대로 내놓는 건 물론이고 심지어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내놔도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현재 구리와 남양주에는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살만한 실수요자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 투자자들이 서울 상급지에만 몰리면서 좀처럼 가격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요. 거품이 빠지는 중이다. 분양가 이하로 빠져야 하락한 거다. 지금도 너무 비싸다. 이, 삼억대가 적당하다. 앞으로 오십 퍼센트는 더 떨어진다. 지금 사면 죽음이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지역들의 부동산 지표를 확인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이 지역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먼저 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거래됐었던 구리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리 갈매동에 위치한 구리 갈매 푸르지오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식 구백이십일 세대의 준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신축급 단지에다가 다양한 평형이 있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고 경춘선 갈매역과도 가깝습니다. 북부간선도로와 구리 포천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갈매초등학교입니다. 백십삼 타입의 분양가는 사억 칠천만 원이었고 이십이 년 최고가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칠억 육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 층 매물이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이억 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구리 갈매 푸르지오 칠백일 동 구백일 호이고 백십삼 타입입니다. 매매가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육십 대 투자자가 실거주 목적으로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입니다. 그럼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구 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이십 층 매물입니다. 오히려 최근 거래된 매물이 더 고층 매물인데요. 현재 호가 시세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백일 동 삼 층 저층 매물이 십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고 칠백십 동 이십삼 층 매물도 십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도 최고가에 비해 일억 육천만 원가량 낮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남양주 진접에 위치한 아파트인 금강 펜테리움입니다. 거래량이 높은 단지이기 때문에 시세 반영이 빠릅니다. 이천십 년식 칠백구십 세대인 이 아파트는 사 호선 진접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 주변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단지 내에 진접초등학교를 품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이천십구 년 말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이었고 이십일 년 최고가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일 년 반 만에 삼억 삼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육 층 매물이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삼십구 퍼센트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금강펜테리움 천구백오 동 천오백이 호이고 팔십사 타입입니다. 매매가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타 지역에 거주하는 사십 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십오 층 매물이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육 층 매물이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삼억이나 하락했습니다. 층수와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팔십사 비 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 팔십사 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십오 층 탑층 매물인데 탑층 매물과 육 층 매물을 직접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럼 현재 호가 시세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사 동 십오 층 탑층 매물은 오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고 천구백칠 동 십오 층 매물은 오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탑층 매물 기준으로 이억가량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 아파트의 경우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구리와 남양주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이 지역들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청약 당시 팔십사 타입 경쟁률 일 대 일을 조금 넘었던 남양주 화도읍의 분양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분양가 육억 팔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현재 매매로 나와 있는 분양권 매물 중에는 분양가 그대로 나온 무피 매물도 있고 분양가에서 소액 떨어져서 나오는 마피 매물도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피가 가장 크게 붙은 매물이 백삼 동 십육 층 매물로 분양가 육억 육천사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이 떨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입주는 이십오 년 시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입주 시기가 가까워지면서 분양권 시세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타입 경쟁률 십일 대 일을 넘었고 분양가는 육억 천팔백만 원이었던 남양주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경춘선 금곡역 초역세권 단지 금곡역 한신더휴입니다. 현재 대부분 프리미엄 없이 분양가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사십사 타입 백일 동 고층 매물은 분양가 삼억 이천백팔십육만 원에 나와 있고 오구 타입 백오 동 고층 매물은 분양가 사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미분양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리에는 이천이십 년부터 쭉 미분양 매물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지역 전체적으로 신축 아파트가 귀한 상황입니다. 남양주도 비슷한데요. 이십삼 년 말에 미분양 매물이 일시적으로 증가했지만 적정 수준 이하를 유지했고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역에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없다는 건 일단은 좋은 신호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구리에는 계속적으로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향후 이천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에는 적정 수준의 신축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인데요. 신축 아파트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지역인 만큼 전세 수요가 몰릴 수 있습니다. 남양주에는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수요에 비해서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는데요. 이십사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는 적정 수준 이하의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누적된 미분양 매물 숫자도 적기 때문에 분양권 시장은 물론이고 신축 아파트의 가격 회복이 빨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두 지역 모두 전세 지수가 눈에 띄는데요. 매매 지수는 하락과 보합세가 계속되면서 좀처럼 반등의 기미가 안 보입니다.
반면 전세지수는 매매지수와는 다르게 그 상승폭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하락장에서보다 전세와 매매 가격의 차이인 갭이 많이 좁혀져 있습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구리와 남양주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도심 중심부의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전고점까지 회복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구리와 남양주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수택 센트럴파크와 다산 센트레빌을 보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수택 센트럴파크 오 구 타입은 실거래가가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칠억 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백일 동 저층 매물이 육억 칠천만 원, 백팔 동 중층 매물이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특히 백팔 동 중층 매물은 남향 매물이고 잔금 날짜 협의가 가능합니다. 보통 이런 매물은 급매물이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호가에서 일부 금액 조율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 전세금 사억 천만 원이 세팅되어 있어서 현금 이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남양주 다산에 위치한 다산 센트레빌입니다. 이 아파트의 팔십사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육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백육 동 오 층 매물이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전세입자가 거주 중이라서 갭투자가 가능한데요. 전세금은 삼억 팔천만 원에 맞춰져 있습니다. 현금 이억 오천만 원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구리와 남양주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앞서 말씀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지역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